아, 너무 끔찍한데? 말이 안 되잖아 이게. 이거 치약이잖아. 아, 나 그럼 진짜 궁금해서 나 진짜 물어볼게. 나 진짜 궁금한 것만. 민초 먹고 치- 양치질 해요? 이거 먹고 양치질 해? 해야죠? 아, 이거 먹고 양치질 해? 야, 이거, 이거는 먹고도 양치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이미 양치한 거잖아. 더블 양치질이야? 양치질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. 그 이빨 상해요. 뭔 소리야? 치약에 민트 향이 있는 거예요? 아, 그치, 맞지. 그니까 민트 향 치약인 거잖아요. 아, 근데 이게 사람들이 그거 한다? 이게 진짜 이게 민초파 대 반민초파가 설때 저로 의견을 좁힐 수 없는 게 그 반민초 아 민초파가 항상 하는 말이 그거란 말이야. 치약이 민트 맛이 함유된 거지. 그 민트가 치약 맛인 건 아니다 이 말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도 이해해. 머리로는 이해한다고. 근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치약은 민트 맛이었잖아. 그러니까 나한테는 그 민트 맛은 치약이라고 치환된단 말이야. 자동스럽게. 어? 자연스럽게 나한테 이 맛은 치약이란 말이야. 가슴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. 머리로는 알아. 어? 치약이 민트 맛 치약이라는 걸. 근데 가슴은 이 맛은 치약인 걸 어떡해. 어? 인정해줘야지. 왼쪽입니다.